김장김치가 지금은 맛이 없거든.
어.
그럴 때는 이렇게 겉절이를.
이렇게 겉절이를, 아, 겉절이.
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오늘 강진에 있는 남문 한정식당 왔습니다. 예, 오늘 목포 가는 길에 요 남문 한정식 식당 왔습니다. 야, 또 맛있는 점심 식사 해보겠습니다. 이야, 메주가.
진짜 다 시키고 앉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주방에 좀
아, 따로 메뉴판이 있으신 게 아니구나. 여기
저희는 그리고 이제 이게 왜 메뉴판을 저희가 안 만들어 놓냐면 계절에 따라서 음식이 계속 바뀌어버리니까 고정을 못해요.
아, 달라지구나. 원한 대로
중간 거 드셔보세요.
남문
처음 오셨으니까.
이 차이가 뭔가, 그러니까 나오는 차이가 나오는 게 개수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중간 거.
그렇죠.
중간 거랑 남문의 차이가 뭐가 있는지가 궁금해서.
기적의 관자가 안 나가고
예.
네.
해삼 찜이 안 나가고 낙지 탕탕이가 안 나가고. 근데 저희 집 시그니처가 낙지 연포탕이에요. 이제 청자부터는 낙지 연포탕이 나가요.
예.
한복선 씨도 저희 집에 와서 낙지 연포탕 드시고 그렇게 하고 가시는 거예요.
음,
탕탕이 먹을 거면은
아니, 연포탕이 나가니까
적으니까.
그냥 청자로 해주세요.
굳이 탕탕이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어떤 분들은 탕탕이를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탕탕이. 아.
저희 어디 앉을까요?
잠깐만요.
야.
16만 원에 드시면 저야 좋은데 <laughs> 보니까 이거는 경상도는 김장을 하면은 김장김치를 쭉 드시죠.
네. 네네네.
이쪽 사람들은 김장김치가 지금은 맛이 없거든.
어.
그럴 때는 이렇게 겉절이를.
이렇게 겉절이를, 아, 겉절이.
오빠 그 먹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근데 홍어를.
어떤 손님이 여자분인데 부산에서 47년 사셨대요.
그래, 내가 그걸 먹었다니까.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저희 집 홍어 드시고 홍어 사갖고 갔어. 처음 드셨는데.
그렇구나.
나 지금 내 36년 생활 처음 먹어보는 거야. 뭐지? 이거에다가 이거.
간장.
홍어의 맛이, 홍어 먹어보니까 입안에
음,
화장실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다. <laughs>
홍어를 드셔봤다고 하니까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이거 먼저 드시고 홍어향 입에서 퍼질 때 동동주를 딱 마셔. 유자가 아니라 토종 유자, 그 산에서 이렇게 탱자가 저렇게 생긴 거, 못생겨갖고 막 그런 거를, 이 단맛이 그거 유자 단맛이에요.
음. 음.
유자 과즙이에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근데 저희가 직접 이게 쌀누룩을 띄워서 하기 때문에 방부제나 그거는 드시면 안 돼.
유자 맛이 나. 음,
왜냐면 그거는 방부제 때문에 발효 과정에서 에탄올이라는 가스가 생긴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다음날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는 제 지식이 아니고 고려대학교 화학과 교수님이
했어, 이거.
맛있어? 해먹어 먹어야겠네.
아까 김치에 이거 올리고 그치? 하고 간장이야?
음,
언니 드세요.
이건 이렇게 그다음에 또 뭐 올렸나?
더덕을 캐요.
음,
음,
그러니까 영양가가 가장 많을 때 더덕을 캐서
음. 광어는
부산 출장 갔다가 조개국 먹고 저는 기절한 줄 알았어요.
음,
그런 것도 음식이라고 먹고. <laughs> 그리고 제가 일주일 동안 출장을 갔는데, 부산 출장을 갔는데 직장생활 할 때 그때 보름달하고 바나나 우유가 처음 나왔거든요.
음.
옛날에.
일주일.
예, 남문, 예, 한정식 먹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12만원짜리, 4인 12만원짜리는 먹었고요. 음식을 봤을 적에 좀 정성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성이 많이 들어가서 음식이 만들어졌다는 생각은 충분히 들었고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전라도 <clears throat> 그 상다리 휘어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예. 근데 깔끔한 음식이라서 일단 만족을 하고, 개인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부산 <clears throat> 어디지? 가덕도 가면 소인의 집이라고 있습니다. 그 4인 기준으로 33,000원 하는데 그게 가성비는 정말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먹으면서 이내. 예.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전라도 음식, 예. 일단 한정식 뭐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니까 먹어봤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제 목포로 달려가겠습니다.